안녕하세요. 자, 제가 이번에는 가스 샘 앵글폭 준비해 봤거든요. 자, 상대편이 요렇게, 자, 기본적인 자리죠. 여기 제일 많이 잡는 자리. 그리고 상대편이 요렇게, 자, 이쪽 자리 각을 잡을 수도 있겠죠. 자, 이 두 자리하고 제가 이제 샘대폭 준비해 봤는데, 먼저 건복에서 오셨을 때는 자, 요렇게 건너기 누르시고 A키랑 S키 동시에 눌러서 이렇게 백 스텝으로 나오셔서 이렇게 실각을 만들어 주세요. 실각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 이문, 이 상단 있죠? 상단에서 열두 시 에임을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자, 최대한 오른쪽으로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벽에만 안 걸리게. 그리고 두, 두 가지 폭을 이제 빠르게 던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걷기로 하나 던지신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앞으로 달리면서 이렇게 두 가지 폭을 칠 수가 있거든요. 자, 빠르게 던지실 때는 상대편 위치를 잘 모를 때는 이렇게 두 가지 폭 한번 써보세요. 자, 그리고 제가 앵글폭 또 보여드릴게요. 쉽게 던지는 방법. 자, 먼저 이 왼쪽 자리 같은 경우는 자, 실전 팁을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쪽 이문 쪽에서 왔을 때 자, 상대편 이제 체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 앵글 있죠. 이 앵글 맨 윗부분 말고 이 두 번째 이 부분 있죠. 가로 에임을 그 두 번째 앵글 살짝 아래 한 요 정도 두신 다음에, 물론 실전에서는 총을 드셔야 되겠죠. 총을 든 상태로, 자, 이 상태로 백 스텝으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아이디가 뜨죠. 자, 아이디가 딱 떠요. 상대편 아이디가 뜨면은 이쪽 벽에 딱 붙습니다. 붙어서 붙은 상태로 여기를 또 실각을 만들어 주세요. 자, 붙은 상태로 실각, 실각을 만든 상태로 이제 좀 정확하게 던지시려면 여기 천장에 이제 에임을 기억하시는 것보다 저쪽 보시면 소화전 있죠. 이 소화전 아랫부분 보이시죠? 그 소화전 아랫부분 왼쪽 모서리에, 자, 왼쪽 아래 화면을 보세요. 가늠쇠를 이렇게 딱 맞춰주세요. 지금처럼 이대로 그냥 서서 제자리 투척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자리 쉽게 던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상대편 입장에서 보면은 궤적이 안 보이죠. 날아온 궤적이. 그리고 오른쪽에 살짝 지나갈 때 보이는데 아마 그거 체크할 때는 아마 거의 늦었, 늦었을 거예요. 피하기에는. 이게 상대편이 조금 피하기 어렵거든요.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자리, 이 자리도 건복 쪽에서 이제 또 쉽게 던지는 방법 하나 설명드릴게요. 예전에는 이거 뭐 걷기샷으로 던지고 조금 어렵게 던졌는데, 자, 그럴 필요 없이, 자, 마찬가지로 뭐 간을 보셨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임을 찍으셔가지고 상대편 위치를 알았을 때 이렇게 백 스텝으로 건너기 누르시고 A키랑 S키 백 스텝으로 나오셔서 여기 박스 보시면은 흰색 테이프 요거 보이시죠? 딱 흰색 테이프만 딱 보이도록. 요거는 이제 정확하게 상관없어요. 이렇게 연습을 조금 해, 하셔가지고 이렇게 요 정도만 딱 보이면 돼요. 그 상태로 이 흰색 테이프에서 수직으로 딱 올라가면은 이 흰색 벽면하고 천장 보이시죠? 여섯 시 에임을 내 몸이 이 이문 쪽에서 좀 뒤쪽에 있다 그러면은 그 천장, 흰색 천장보다 살짝 여섯 시 에임 올려주세요. 이렇게 자, 그 상태로 그냥 제자리 서서 제자리 투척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쉽게 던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박스를 받고 이렇게 떨어진 폭이에요. 상대편 시야에서는 물론 이렇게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앵글폭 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내가 수배통 쪽일 때 치는 바-, 방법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수배통 쪽, 요쪽일 때는 내가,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첫 번째 요 검은 줄 보이시죠? 천장에 타일. 이 꺼-, 검은 줄이 요렇게 이 왼쪽 벽면, 이 왼쪽 벽면으로 이렇게 딱 가리도록, 딱 가리는데 지금 가렸을 때 건너키 누르시고 요거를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자, 내 위치가 한 요 정도예요. 한 요 정도 위치에서 쓰면은 딱 이렇게 맞춰지거든요. 그 상태로 그 딱 중간에 지금처럼 열두 시 힘을 이렇게 맞춰줍니다. 지금처럼 흰색 벽면 위에 열두 시 힘이 오도록 이대로 앞으로 달리면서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벽을 맞고 날아와서 이 앵글을 맞고 다시 벽 맞고 이렇게 떨어져요, 폭이. 자, 앵글 폭 저쪽 수배통 쪽에서 치실 때는 이렇게 칠 수가 있고요. 그래도 이 자리 있죠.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자, 출발을 여기서 합니다. 출발, 이쪽 앵글 여기 정면에서 출발을 하시는데 이 이문 요 왼쪽 부분 있죠. 이 왼쪽 부분, 자, 요 모서리에 붙이셔도 되고 살짝 아래로 해도 상관없는데 아홉 시 힘을 요 모서리에 붙이시거나 살짝 내리셔가지고 앞에 키만 눌러주시고 앞으로만 이렇게 달리시면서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벽 맞고 날아와서 이렇게 이 자리 폭이 돼요. 자, 이것도 이제 정확하게 던지면은 상대편 시야에서 안 보이도록 궤적이 딱 가리도록 칠 수가 있거든요. 저도 지금은 살짝 보이는데 한 요 정도 이렇게 쉽게 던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샘대폭 치는 거하고 또 요거를 이제 삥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저기 이쪽 문 쪽, 문 뒤쪽에는 이제 없을 때, 그런 상황일 때, 또 일 대일 상황일 때, 그럴 때 한번 써보세요. 자리를 잡는 요령을 말씀드리면은 형광등, 이 형광등에 붙어있는 이 타일 이 줄 있죠. 이 줄 말고 그 위에 줄, 이 줄 있죠. 이 줄. 이 줄하고 이 앞에 일문 이 위에 부분 있죠. 흰색 부분을 이렇게 라인을 맞춰주세요. 그 줄하고 이렇게 라인을, 자, 맞춘 상태로 보시면은 저기 보시면 빨간, 빨간 약병하고 요 파란 약병 보이시죠? 파란색 약병이 딱 가리도록 이렇게 맞춰주셔야 돼요. 이렇게 맞추시면은 제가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렇게 맞추시면은 샘대에서 봤을 때 아이디는 떠도, 여기 아이디는 떠도 체크가 안 되거든요. 보이시죠? 자, 아이디는 떠도 내 모습은 안 보이겠죠, 상대편한테. 자, 그렇게 각을 잡고 서주시면 되고요. 자, 샘대폭 쉽게 던진 요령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형광등 붙어있는 이 타일줄 말고 그 위에 줄, 위에 줄을 이렇게 일문 위에하고 맞춰주신 다음에 파란 약병이 딱 안 보이도록 건너기 누르시고 오른쪽 키를 살짝 눌러서 이렇게 라인을 맞춰주세요. 그 상태로 여기 환풍구 보이시죠? 검은색 환풍구, 환풍구 여섯 시 힘을 이렇게 살짝 내려서 한 요 정도 맞춰주시면 돼요. 최대한 벽 오른쪽으로 붙여서 이대로 그냥 서서 제자리 투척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맞고 날라와서 이렇게 들어가죠. 지금 이제 캐릭에 맞았는데 이렇게 바운드 치고 이렇게 떨어진 폭이거든요. 요거 이제 삥으로 치셔도 되고, 보통 이 정도 폭은 이제 당연히 상대편이 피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폭을 투척을 하시고 나서 바로 총을 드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백스텝으로 백스텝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상대편 피할 거 예측하고 이제 예측사슬 쏘신다거나 그렇게 이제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이제 찌르셔도 되고. 자, 제가 간단한 거 이제 보여드렸고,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